요즘 전자제품 겁나 싸. 요즘 TV 봐봐. LED TV 막 대따만한 게 그냥 겁나게 몇십만 원밖에 안, 이따만한 게 몇십만 원밖에 안 가. 자, 지금은 어떤 시대냐? 과잉 공급 시대야. 이게 공황이야. 과잉 공급 시대를 공황이라고 해. 산업국가, 산업체제 자본주의 사회에서 과잉 생산을 하게 돼. 근데 누가 사가는 사람 없어. 그럼 나중에 재고에서 어떻게 돼? 다 망하는 거야. 지금 그때야. 내가 지금 막 재고 이렇게 조율하면서 하라고 하니까 그냥 중국 애들 그냥 그 제조사들 뭐 몽땅 만들더만. 아유, 죽었어. <clears throat> 자, 이게 물건은 생산한 만큼만 있으면 돼. 자, 지금 조그마해서 대기근 온다고 내가 말하죠. 지금은 어떻게냐? 농산품도 과잉 생산이에요, 지금. 아니, 왜 저게 뭐냐, 식량 부족 현상으로 일어난다면 아직 식량 부족 현상 안 일어나. 가끔가다 가뭄 조금 일어나. 그거 가지고 깨병 피우는데 그래도 식량 과잉 체제예요, 지금. 어떻게 수요보다도 공급이 많아. 생산이 더 많아. 근데 이게 어떻게 냐, 수직적으로 막 10분의 1, 100분의 1로 그냥 떨어져. 이게 순식간에 떨어져. 그러니까 순식간이야. 그래서 순식간에, 그래서 그때 패닉 상태로 일어나죠. 지구가 멸망하게 거죠. 지금은 뭐 제가 이제 식량 부족 상태라고, 아니 뭐 이제 식료품가 물가 많이 올랐다는데 지금 식량 과잉 생산 체제. 우리나라도 쌀이나 다 남아돌아. 근데 왜 요즘 식품 가격이 왜 이렇게 올랐어요? 왜기는 왜 그래? 각 나라, 우리나라 대한민국이나 각 중앙은행에서 돈을 갖다가 겁나게 찍어내가지고 뿌렸다니까 돈값이 똥값 되니까 상대적으로 식량값이 싸진 거. 아니 그럼 테무가 있는데 테무에 전자제품 같은 거 뭐 이런 걸 왜 이렇게 싸요? 전자제품 겁나게 싼데? 자, 이유는 간단해. 돈을 그렇게 찍어낸, 막 개 허발창으로 찍어냈음에도 불구하고 겁나게 더 찍어낸 거야, 이 물건을. 아, 나 이거. 자, 요즘 시장에 가면 식료품 값이 겁나게 비싸죠. 자, 왜 그냥 식량이 아직도 과잉 생산 체제예요. 지금 현재 지구 상태가. 식량이 모자라는 게 아니라 식량이 남아돌아. 아직 뭐 대기근 오지도 않았어. 요즘 지금 다들 엄살 피우고 있어. 뭐 이게 요즘 뭐 저기 그 물가 저기 식품 가격이 겁나 올랐다. <laughs> 자, 이거 그건 어떻게냐? 중앙은행에서 미친 듯이 돈을 막 찍어내가지고 돈값이 똥값이 돼서 그래.
지금도 식량이 과잉 생산이야. 아직 대기근 오지도 않았어. 지금 다들 엄살 피우지 마. 아따, 이거 진짜 인간들 이거 엄살 더럽게, 이게 무슨 이거 시바견도 아니고 뭐 이거 엄살이 더럽게 커 이거 인간들이 그냥. 지금 뭐냐 지금 밥 지금 뭐 좀 뭐 사 먹으려는데 뭐 저기 양파나 뭐 파나 뭐 이런 배추값이 겁나 올랐다고 다들 어떻게 다 죽겠다고 죽겠다고 그래. 지금 과잉 생산이야 식량도. 아이고 이 등신들아. 아직 저기 낮에 저기 식량 저기 어떻게 공급 부족 사태 오지 않았어. 내가 밀어놨어. 아이고 나중에 지금의 1000분의 100분의 1, 1000분의 1까지 떨어져 식량 생산량이. 아직 오지도 않았어. 엄살 피우지 좀 마. 지금은 자 내가 다 정확히 설명할게. 자, 요즘 식량값이 많이 올랐죠. 자, 이건 왜 그냐? 식량 부족이 아니라 식량이 아직도 어떻게 과잉 생산 체제예요. 과잉 생산 체제야 지금은. 근데 왜 비싸냐? 돈값이 똥값이 됐구나. 각 중앙에서 돈을 갖다 막 신나게 막 찍어대서 그래. 막 팍팍 찍어대가지고. 그러니까 돈값이 상대적으로 똥값이 돼. 자, 그럼 물어. 아니, 그러면 테무 같은 데가 뭐 이런 전자제품 겁나게 싼데 이거는 뭐요, 이걸 뭘로 설명할 거야? 자, 이건 어떻게 되냐? 과잉 생산인데 어떻게 겁나게 과잉 생산한 거야. 특히 이런 전자제품은 유행이 지나면 이건 쓰레기야. 그죠? 자, 이런 거 유행 지나면 쓰레기야. 전자제품 같은 거는. 맞아, 안 맞아? 그러면 그 시기 유행이 지나기 전에 또 팔아야 돼. 근데 창고에 쌓여있어. 그러니까 어쩌면 어떻게 하냐? 원가 밑으로 파는 거야. <clears throat> 지금이 그래. 자, 지금 상황은 경제에서 다들 경제가 문제다, 경제가 문제인데 지금 저기 경제에 지금 파도는 여기서 출렁거리고 있어. 저기에 어떻게 하냐? 이제 천재지변이나 이제 대전쟁에 쓰나미가 저기서 지금 몰려오는 게 보여, 내 눈에는. 근데 앞에서 물가 조금 올랐다고 지금 경제가 문제다고 경제 파도 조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저기 물장구 하는 거 가지고 지금 다들 엄살 피우고 있는데, 자, 어떻게 아직 고통은 시작도 안 했어. 다들 고통스럽다고 난리죠? 아직 고통 시작 안 했어. 지금 굉장히 평온한 거야, 이 정도면. 아직 시작도 안 해서 벌써부터 엄살 피우지 마. 다들 죽겠다고 난리지. 엄살 피우지 마. 시작도 안 했어.